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광동 프릭스 페가소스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여러분들께 인사 올립니다. 한 주간의 레전드 오브 룬테라 메타를 분석하고 꿀deck을 전해드리는 주간 메타 리포트. 오늘은 8월 네 번째 주 데이터이자 3.130 패치 이후에 첫 번째로 집계된 메타 순위표를 여러분들께 발표하는 시간입니다. 과연 어떤 덱들이 상위권을 기록했을지 바로 만나보시죠. 자, 프릭스 룬테라 메타리포트는 데이터베이스 사이트인 닥지지와 함께 만들어가는 컨텐츠입니다. 아시아 서버에서 유행하고 있는 최신 덱들을 엄선해서 5개의 통계 사이트 데이터와 그리고 각각의 덱 상성 등을 고려해서 티어 리스트를 확립하고 여러분들께 안내를 도와드리는 정보 컨텐츠입니다. 자, 과연 8월 네 번째 주 메타 순위표 어떤 덱들이 상위권을 기록했을까요? 우선은 메타가 밸런스 패치 이후에 첫 번째로 한마디로 혼란스러운 상황이기 때문에 S tier로 당당하게 인정받은 덱은 두 개의 덱을 선정을 했습니다. 바로 미포 트페와 아크샨 카이사 이상의 두 개의 덱을 선정을 했는데요. 뽀삐 타릭, 트런들 트린다미어, 진 애니, 하이머딩거 제이스, 세나 베이가, 이블린 비에고, 미포 퀸, 이즈 케넨, 케이틀린 트런들, 시간선 덱이죠. 노틸러스 마오카이, 렉사이 파이크, 마지막으로 이렐리아 아지르 순으로 1tier, 1.5tier 덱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제가 S tier 덱을 두 개만 선정한 이유는 일단 지표상으로 가장 많은 픽률과 그리고 승률, 이제 1tier를 이제 결정짓는 승률의 척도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 50% 중후반을 넘어갈 수 있는가, 그리고 그것이 많은 표본에서 비롯된 것인가, 그러니까 한마디로 픽률과 승률이 적절하게 배합이 되어 있는가, 이런 부분에서 미포트페와 아크샨 카이사는 벨페 이후에 정말 도드라지게 많은 분들이 사용을 하고 계시고 그만큼의 승률이 또 보장되어 있는 덱이기 때문에 랭크를 아직 마스터 달성을 못하신 분들은 이 두 가지 덱으로 빠르게 달성하실 수도 있고, 그리고 하위 덱들을 보시면은 이제 한동안 메타에서 안 보이다가 또 오랜만에 올라온 덱들이 눈에 띕니다. 뽀삐 타릭도 그렇고 트런들 트린다미어, 세나 베이가, 드디어 어둠 덱이 나름대로 부활을 한 모습이죠. 픽률은 전체 덱들 중에서는 2등, 3등을 달리고 있는 덱인데 아쉽게도 승률은 50% 혹은 뭐 초반대 요 정도로 이제 완벽하게 부활을 했다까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 촉매제가 기존의 공격력 3포인트로 다시 롤백을 받았다곤 하지만 그 이후에 출시된 수많은 overbalance 카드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이제 이 정도 수준의 덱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그리고 이블린 비에고, 이 덱이 제가 보기에는 원래도 나올 수 있었던 덱인데 카이사 너프와 그 다음에 여러 유수의 1tier deck들이 너프를 먹으면서 자연스럽게 연구가 되면서 또 올라온 그런 덱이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미포킨이야 말할 것도 없이 국밥이라고 불리는 덱이죠. 이즈 케넨 역시도 이제 케넨의 폭풍의 표식이 이제 0코스트 3데미지로 전환돼서 사용이 된다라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부활을 한 모습이고, 노틸러스 마오카이와 이제 렉사이 파이크 그리고 이렐리아 아지르 각각의 컨셉 덱들도 의외로 이런 혼란스러운 메타에서 본인 포지션을 유지하면서 당당히 티어 덱 반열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지금 이 전체 순위표를 놓고 본다면은 사실 우리가 가장 원했던 거, 카이사가 메타에서 어느 정도로 힘이 빠질 것인가, 이게 정말 중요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너프를 분명히 세게 먹긴 했어요. 하지만 아직까지도 카이사는 단일 카이사를 해도 괜찮고, 지금은 이제 아크샨 카이사, 그러니까 초반부에 힘을 보태줄 수 있는 서포트형 카이사 덱으로 약간 바뀌게 됐는데, 이제 그 공허 괴생명체까지 쓰는 후반 카드까지도 활용을 하게 되면서 미드레인지 덱이지만 뭔가 운영적인 요소에서 좀 더 뒤에 힘을 실어주는 버전으로 바뀌었어요. 그 공간을 여러 가지 키워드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광휘 같은 카드를 쓰기도 하고요. 아니면 타격기를 추가를 해가지고 마치 이전 메타의 유미 판테온이나 혹은 과거에 유행을 했던 여러 가지 이제 데마시아 계통의 템포 덱들, 아크샨 시비르 같은 느낌으로 현재 아크샨 카이사 덱이 아직까지도 왕좌에서 내려오지는 않았습니다. 미포트페가 아크샨 카이사보다 위에 있는 이유는 일단 상성상 나쁘지 않고요. 그리고 아크샨 카이사 같은 경우에는 챔피언 의존도가 나름대로 있는 편인데 카이사를 소환의식 같은 카드로 확정 서치할 수 있는 부분은 없다 보니 이제 이 부분에서는 간혹 좀 삐걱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반영을 해서 순위표를 확정 지었습니다. 자, 8월 4주차 메타리포트 총평입니다. 종합점수 1위는 미포 트페덱입니다. 해적 어그로 덱이라고도 부르죠. 기존 티어 덱들이 너프를 모두 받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본인은 너프를 전혀 받지 않았던, 그러니까 간접 상향을 받은 개념으로 이 해적 어그로 덱이 또 랭크에서는 쉽고 빠르고 세다 라는 3원칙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에 부합을 하게 되면서 당당하게 1등의 덱으로 올라서게 됐습니다.
떠오르는 덱으로서는 앞서 짧게 설명을 드렸는데 이블린을 활용하는 비에고 덱, 드디어 이 이블린을 제대로 활용하는 티어 덱이 등장을 했습니다. 아군의 희생을 바탕을 이용을 해서 이제 에너지로 전환하는 미드레인지 혹은 콤보 덱으로 불릴 수 있겠고요. 제가 어제자로 확인을 했었을 때는 전체 픽률에서 3등이었고, 영상이 올라가는 오늘 기준으로는 픽률 2위인데 뭐 이게 거품이 빠질 수도 있고, 그래서 이제 이블린 비에고를 제가 A tier 최상위권으로 두지는 않고 기준점이 될 수 있는 7등에서 8등 정도로 랭크를 해 두었습니다. 틈새 시장 덱으로서는 뽀삐 타릭 덱이 있는데요. 카이사 덱이 너프를 받았음에도 아직까지는 건재하기 때문에 이를 어느 정도 견제하면서도 단단한, 그러니까 안정적인 형태의 미드레인지 덱으로서 현재 뽀삐 타릭이 굉장히 무서운 속도로 치고 올라오고 있는 데이터가 확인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뽀삐 타릭 같은 경우에는 너무 뻔한 구조로 이제 운영을 할 수밖에 없죠. 라운드마다 유닛을 내리면서, 그리고 그 유닛이 오랫동안 살아남아야 뽀삐의 버프를 받든 아니면 타릭의 버프를 받든 이런 식으로 연계되는 형태의 이제 타격, 킬각, 좀 단조로운 one 패턴 루트를 보여줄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는 이제 뽀삐 타릭이 좋은 덱은 맞지만 완전 최상위권에서 군림하는 정도의 임팩트는 보여주지 못할 것으로 예상이 되긴 합니다. 그래서 틈새 시장 지금 당장은 좋은 덱이 맞으니까 꿀빨 수 있는 시즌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자, 오른쪽에 보시면은 드디어 이번 주 주말입니다. 8월 27일과 28일 토요일과 일요일 양일 동안 돌아온 시즌 토너먼트. 이번 시즌은 한 달 정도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굉장히 좀 주기가 짧은 느낌이죠. 마찬가지로 8월 27일, 28일 이번에는 제가 1일차 경기도 중계를 진행을 해볼 생각입니다. 이제 뒤에 또 이어서 설명을 드릴 LCK 팬페스타, 강릉에서 진행되는 LCK 서머 결승전에서 이제 라이어 PC방이라는 이름 아래에 여러 종목들을 한데 모아서 볼 수가 있는데요. 현장에서 제가 또 방송 장비를 준비를 해가는 만큼 라이브로 여러분들과 소통도 하면서 또 경기도 중계하고 그리고 팬페스타의 분위기도 고스란히 전달해 드릴 수 있는 그런 방송을 기획하고 있습니다. 현장 상황이 좀 여의치 않을 경우에는 이게 중계가 어려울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선택 중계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본 무대 8월 28일 일요일 오후 2시에 플레이오프부터 결승전은 확실하게 중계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최강훈 캐스터와 함께 또 중계를 하는 만큼 퀄리티는 보장이 되었고, 무엇보다 이제 보시는 분들 스킨 이벤트, 보드 이벤트 빼먹을 수가 없죠. 이번에는 별수호자 세나, 그리고 별수호자 카이사, 별빛 무대 보드 총합 20명에게 이벤트 경품으로 지급이 될 예정입니다.
자, 8월 4주차 메타리포트 추천덱, 바로 앞서 설명드린 미포 트페 해적 어그로 덱입니다. 29,200파편으로 만들 수 있는 굉장히 쉬운 난이도의 어그로 덱이고요. 사실상 이제 메인 덱에 있는 구성이 정석이자 확정적인 리스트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래 보시면은 함께 사용하기 좋은 카드로 뭐 집거미도 있고 거미 보초도 있고 뭐 촉수강타, 갱플랭크 이렇게 나열을 하긴 했는데 솔직히 아래에 이제 있는 카드들은 정말 마지못해 쓰는 옵션 같은 느낌. 실질적으로는 위에 있는 덱이 거의 이제 완성형이기 때문에 이 안에서 뭐 한두 장 정도의 그 밸런스를 조절할 수는 있겠죠. 뭐 총알은비를 타고를 3장 쓴다던가 아니면은 이제 나가카브루스의 눈을 뭐 3장 쓴다던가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카드의 비율을 조정할지언정 제가 보기에는 위에 리스트로 그대로 쓰시는 게 무난해 보입니다. 자, 오늘은 메타 소개에 이어서 또 짧게나마 여러분들께 팬페스타 내용도 전달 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2022년도 LCK 서머 결승전 T1과 젠지, 젠지와 T1이 맞붙게 되었죠. 강릉 스피드 스케이팅 경기장에서 양일 동안 이제 무료로 여러분들이 현장 방문을 하신다고 한다면은 여러가지 컨텐츠들을 즐길 수가 있는데요. 리그 오브 레전드 행사에서 또 라이엇 게임즈의 다양한 종목들, 발로란트, 와일드 리프트, TFT, 그리고 룬테라, 정말 다양한 종목들을 한데 모아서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경품 또한 빠방하게 준비되었다고 하거든요. 휴가 계획이 뭐 있으신 분들, 한번 놀러 갈 수 있다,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현장에 꼭 오셔가지고, 저는 이제 토요일날 자리를 할 거기 때문에 혹시 이제 토요일날 오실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제가 무조건 서비스 드리겠습니다. 어떠한 형태로도 여러분들께 반드시 서비스를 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설명드린 라이엇 PC방 in 강릉이라는 주제 하에 이제 오른쪽에 보시면 저의 공지가 <laughs> 나와 있는데, 제가 프로필 사진 좀 좋은 거 써달라고 요청드렸었는데, 이제 요걸로 쓰셨네요. <laughs> 좀 그렇습니다. 네, 이게 사실상의 저의 실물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프로와 1대1 대결 말고도 다양한 컨텐츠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장에 오시게 되면은 꼭 댓글 남겨주시고요. 또 제가 누구다 라고 말씀해 주시면은 꼭 보상을 드리면서 풍족하게 그 양손에 들고 가실 수 있는 거 <laughs> 최대한 챙겨드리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8월 4주차 메타리포트 이제 시연 영상 보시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GG.
자, 8월 4주차 메타리포트 선정덱 미포 트페 해적 어그로 덱 시연 영상입니다. 예, 만난 선은 세주아니와 나르를 활용하는 변신 덱인 것 같고요. 역조설교가 활약할 수 있는 매치업이긴 한데 들고 가기에는 코스트가 부담되는 게 사실이죠. 집어넣고요. 열광도 그냥 집어넣을게요. 이거는 유닛을 다음 라운드에 배치할 거를 확보하긴 해야 되니까 조금 아깝더라도 교환하고요.
현상금 게시판에 내 이름도 있지.
교환당하는 거 아까워하지 말고 계속 두드려야 됩니다. 결국 총합 유닛 수는 우리가 많을 거기 때문에 공격 안 하고 그냥 넘기겠죠? 들어오는 거 맞나요? 저라면 절대 안 들어옵니다. 그냥 패스할 거예요, 이거. 자, 미포 무조건 배치해야 되고, 원래는 배치 안 하고 뛸 생각이었는데 3체력이면은 뚫어야 되니까 무조건 이거 내야 됩니다.
난 착한 편이야. 그렇게 착하진 않지.
푸카푸카 푸카푸카.
당연히 2사가 2를 맞겠죠?
다시 한번.
음? 왜 날?
이제 여기서 갈리겠네. 이거 나르 있으면 졌는데 나르가 있는 것처럼 하네요, 운영을.
잘난 체하지 마.
레드카드 뿌릴 생각이 있긴 한데 기다려야 돼요. 나르 나올 것 같거든. 나르나 혹은 뭐 사코 그 변신카드 몇 개 있어. 그래가지고 요때 양념을 치면서
반가워. 파트너는 잘 지내?
뭐 그럭저럭 좋아 보이네.
하나 낼게요. 변신을 하면 라운드마다 1데미지가 들어오긴 하거든요. 개체수로 승부 보겠습니다.
새 친구 안녕.
분명히 이제 손해보는 교환 당할 걸 확정이긴 한데, 아이씨, Hit and run. 다 내고 뛸게요 그냥. 원래는 약탈 봐야 되는데 상대방의 미포를 잘 끊었어.
이제는 뚫렸죠. 최소 5데미지 확정.
난 마라이족이다.
7데미지 들어갔고, 자, 이제 손에 있는 딜카드를 이거 못 막으니까 상대방이 4데미지 바뀌는 거 확정. 4데미지만 넣으면 돼요.
베고 베고. 좋아. <laughs> 계속해.
열광. 상대방이 mana가 좀 빠져 있을 때
거리를 유지해라.
이때 일단은 <laughs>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탐침용 막대기는 줄 필요 없으니까. 어휴 아파. 일단 공격.
동족을 위해.
무조건 한쪽은 뚫렸어요. 학살로 선킬각을 만들고 체인 싸움을 건다 라고 하면 역체인으로 열광 마무리하면 되겠죠? 애초에 회복카드가 없을 거라 쉽게 마무리가 됩니다.